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묻습니다. 아버지, 불과 나무는 여기 있는데 제물로 쓸 양은 어디 있어요? 모리아 땅을 향한 여정을 시작할 때부터 아브라함의 가슴을 아프게 한 그 질문, 아들에게 대답할 때가 되었습니다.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실 것이야. 틀린 답은 아니었지만 어린 양이 누구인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양이 이삭이 아니기를 기다리는 대답입니다. 그리고 삼 일 후에 아브라함은 가슴을 쓸어내리며 기대했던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셨습니다. 이삭 대신 수양을 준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할 것은 삼 일 동안 이 아브라함을 붙들었던 그 긴장입니다. 한편으로는 삼 일 내내 이삭을 데리고 걸으면서 보여준 철저한 순종과 다른 한편으로는 이삭이 번제할 어린 양이 아니기를 기다리는 소망 사이의 긴장이었습니다. 이삭과 함께 가슴 졸이며 걸었던 기나긴 삼 일길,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인생 여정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실 것이다라는 믿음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이 마침내 준비하셨구나라고 감격해하는 그 순간까지 인생은 나의 가장 사랑하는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을 향하여 걸어가는 삼 일길입니다. 제가 기독교와 전혀 상관없는 불신 가정에 태어나 신앙의 걸음마를 시작해서 어머니 같은 교회 공동체에서 신앙의 연단을 받고 목사가 되고 이렇게 교수로 이십오 년을 보내면서 지나온 저의 인생은 친히 준비하실 하나님을 간절히 기다리면서 모리아로 가는 삼 일길 같았습니다. 삼 일길은 아브라함이 걸었던 생애 가장 고독하고 무거운 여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갑자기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 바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기다리던 약속의 성취며 미래의 전부였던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명령은 인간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시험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을 향해 길을 나섬으로 이 명령에 순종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발걸음은 가볍지 않았습니다.
키에르케고르가 공포와 전율이라고 묘사할 정도의 무시무시한 충격과 갈등에 쌓여서 밤새도록 청천벽력의 명령이 무슨 뜻인지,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사랑하는 이삭을 향한 부정 사이에 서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알지도 못한 채 그저 그 명령 앞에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내려놓아야 하는 절망적인 현실에 이른 아침에 그는 백 대 영이 아니라 오십일 대 사십구의 아스라한 순종으로 시작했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이제 이삭을 번제에 바치기로 한 모리아산이 멀리 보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종들을 뒤에 남겨두고 이삭과 함께 단둘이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순진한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묻습니다. 아버지, 불과 나무는 여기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너무나 뼈아픈 질문입니다. 어린 양은 바로 이삭 자신인데 말입니다. 그것은 삼 일째 시작된 질문이 아니라 떠날 때부터 아브라함이 마음에 계속 간직했던 고통스러운 질문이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고통의 현실에서 아브라함이 대답합니다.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실 것이야. 아브라함은 아직도 준비된 제물을 보지 못했습니다. 불과 나무는 준비됐고 나무 위에 이삭을 올려놓아야 하는 현실만 앞에 남았습니다. 이대로 가면 아들은 내 손에 의해서 번제물로 올려져야 하는 현실이 진행될 것입니다. 언제 이 상황이 역전될 수 있을까? 이성으로는 도저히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답변을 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알고 있었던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미래에 대한 확신이 그에게는 없었습니다. 그저 그는 대답하지 못하는 답을 했을 뿐입니다. 그는 욥처럼 생각을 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이삭을 바치라고 한 그 현장에서 순종할 때까지 온몸으로 순종을 실천해야 하는 그 삼 일길을, 구름길을 가듯이 걷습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에 두라고 하는 철저한 순종이었습니다.
아직 번제로 바쳐지지 않았지만 이제 삼 일길이 지나면 제단 앞에 그가 아들을 데리고 서야 합니다. 자기의 손으로 이삭을 제물로 바쳐야 합니다. 생각하기도 싫은 그 일을 생각하면서 마지막 순간에 어떤 일이 있을지를 신랄 같은 소망을 간직합니다. 깊은 침묵을 깨고 아브라함이 믿음의 말을 합니다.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친히 준비하실 것이야. 그 대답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지도 않으면서 사랑하는 아들을 향한 자신의 믿음이 담긴 대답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그는 십사 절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준비하셨군요. 그 고백은 마지막 순간 하나님이 제단 앞에 나타나셔서 이삭 대신 수양으로 제사를 드릴 때만이 드릴 수 있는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이삭이 수양으로 대체될 수 있는 것은 아브라함이 이삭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는 것이 인정될 때뿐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겪었던 삼 일길은 믿음이 성숙하기 위해서 치러야 하는 대가였습니다. 이삭은 단순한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모든 미래와 약속, 모든 희망을 상징했습니다. 이삭을 바친다는 것은 자기 생애에 가장 소중한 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삭을 요구했을까? 아브라함은 끊임없는 질문을 계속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이, 이삭이 그에게 우상이 되지 않았을까? 나의 가장 소중하고 편안함을 주는 것, 심지어 나의 미래와 소망이 되는 것조차도 하나님보다 더 위에 두지 않고 기꺼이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우리의 신앙이 완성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삭, 아브라함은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는 그 삼 일길 내내 자신에게 남아있던 모든 욕심과 자아를 죽였습니다. 그는 이삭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삭을 드리면 자기의 미래는 끝이라고 느꼈지만 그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힘으로 미래를 통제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삭을 걷어가신 이후의 일을 상상할 수는 없지만은 오직 하나님만이 내가 알지 못하는 그 미래를 이끌어 가실 것을 믿고 그 인도하심 앞에 기꺼이 몸을 맡겼습니다. 순종은 하나님이 나의 삶의 최고의 자리에 계심을 증명하는 행위입니다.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긴 것을 드릴 때 완성이 됩니다. 욥처럼 까닭없이 걸었던 삼 일길은 오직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에 모셨다는 증거를 보여줄 때 끝납니다.
드디어 모리아산 꼭대기 제단 앞에 섰습니다. 아직도 아무런 조짐이 없었습니다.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 같은 마음으로 천천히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습니다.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습니다. 아무런 기적도 일어나지 않는 그 현실에 아브라함은 준비된 대로 순종의 완성을 위해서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아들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 던져진 것처럼 절체절명의 시간, 하나님이 움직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 아브라함의 손길을 멈추셨습니다. 아들 독자를 하나님께 바침으로 말미암아 그의 온전한 순종이 확인되었고 복의 근원이요 믿음의 조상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돌아보니 숫양 한 마리가 풀이 뿌리 수풀에 걸린 채 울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이삭 대신 제물을 드릴 수양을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것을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셨군요. 삼일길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신앙이 증명되었습니다. 믿음의 시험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 시험에 성취했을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훈장이요 최고의 면류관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시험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고 더 큰 그릇으로 더 큰 하나님의 구속사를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그 시험은 한 단계 믿음이 성장하는 기회로 사용하십니다. 고통스러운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를 한 단계 비약하시는 전환점이었습니다. 돌아보니 제 인생에서도 하나님은 한결같이 나의 사랑하는 이삭을 원하셨습니다. 예수를 믿은 지 얼마 안 된 고등학교 낯선 타향에서 외롭게 공부하던 저에게 대학을 갈 때 물으셨습니다. 대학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겠느냐? 공학도의 길에서 길을 잃어버리고 모세처럼 미디안 땅에서 방황하며 인생 바닥까지 내려갔을 때에 신대원 입학을 앞에 두고 저에게 또 물으셨습니다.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아슬아슬한 사역자의 길은 시작되었습니다. 힘들게 시작된 유학 중 길이 보이지 않고 하루하루 나를 세어가면서 불안하게 보내던 순간들, 하나님은 매 순간 저의 이삭을 요구하셨습니다. 박사논문 심사 마지막 순간, 합격이 결정되는 순간까지도 때를 놓치지 않고 제가 하나님께 전심을 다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대전에서 교수 생활을 십 년 마친 후에 마지막으로 장신대 올 때도 여전히 같은 질문에 서야 했습니다. 하나님 그곳에 보내주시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렇게 찾아온 장신대에서 이렇게 십육 년을 은혜 가운데 보냈습니다. 목사로서, 교수로서, 구약학자로서, 구약학회 회장으로서, 학교 보직자로서, 그리고 연구소 소장으로 한 단계 한 단계 더 높은 곳으로 저를 올리셨습니다. 그렇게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을 맡기시고 어김없이 요구하셨습니다. 아브라함처럼 이삭을 데리고 삼일길 여정을 떠나라는 명령 앞에 저는 마음을 졸여가면서 기도해야 했습니다. 길이 전혀 보이지 않는 순간에도 과연 하나님이 준비하셨구나 그렇게 고백하는 나를 기대하면서 칼날 같은 위기의 순간들을 넘어갔습니다. 이제 장신대에서의 십육 년을 마치면서 저는 아브라함처럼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준비하셨군요. 마지막 이렇게 은혜로운 끝을 보니 지나간 날들이 떠오릅니다. 아득한 산 하나를 전력을 다해 넘으면 다음 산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산들을 넘으면서 가슴 아픈 순간들, 애타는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이제야 이해가 되는 내 인생의 여정을 행복하게 돌아봅니다. 그럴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최고의 것으로 인도하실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부르실 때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평강을 온전히 누리지 못했습니다. 더 큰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게 울던 날들이 그저 하나님께 죄송할 뿐입니다. 이제 정든 장신대를 떠나지만 다행스러운 것이 있습니다. 제가 아직 인생의 종착역에 도착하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은퇴하면서 장신대를 떠나지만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삭을 데리고 삼일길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영문도 모른 채 주의 명령을 따라 예비된 삼일길을 걸을 것입니다. 다시 밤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지만 준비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 서투른 모습으로 오십일 대 사십구 아슬아슬하지만 순종의 길을 걸을 것입니다. 불확실한 현실 앞에서 기적을 기대했던 아브라함처럼 담대히 믿음의 길에 서고 싶습니다. 아마도 우리의 목숨이 다할 때까지 이 삼일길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지나간 날들 부족했던 것처럼 그렇게 불평하지 않겠습니다. 투정을 부리며 밤을 지새지 않을 것입니다. 고통스럽지만 삼일길이 지나면 하나님이 준비하셨구나 그렇게 고백할 것을 기대하며 걸을 것입니다. 나의 가는 길을 아시는 그분이 친히 모든 것을 준비하실 것을 믿으며 전력을 다해서 다시금 그 삼일길 한 걸음을 내딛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의 이삭을 데리고 주님의 명령을 따라 삼일길을 걸으라고 하시는 하나님, 믿음으로 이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실 것을 믿고 이 여정을 떠나게 도와주시고, 그 언젠가 하나님이 준비하셨군요 고백하는 그날을 바라보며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모인 모든 장신의 가족들이 주님이 예비하신 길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이삭을 데리고 삼일길을 떠나는 그 여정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